방금 퇴근하고 너무 귀찮아서 분식집에서 밥 시켜놓고 방금 여행 가방 풀었는데 찍어놓으면 재밌을 것 같아서 저도 지금 뭐가 뭔지 몰라서 한번 열어보려고요. 이거는 아오야마에 있는 파운드 무지에서 산 그릇인데 30% 세일해서 하나에 한 2,000 얼마 정도에 샀던 귀여운 그릇 2개? 그리고 무인양품에서 솜사탕을 사왔는데 우리나라에서는 이렇게 크게 해가지고 하나씩 판매하는데 여기는 이렇게 네 봉지로 해서 팔길래 너무 귀여워서 하나 사봤거든요. 그리고 시부야 무인양품에서 이 잠옷도, 지금 입고 있는 이 잠옷도 한 우리나라에서 파는 거랑 2만원 정도 차이가 나서 하나 사왔고요. 다이칸야마의 테노아라는 데서 접시 하나 샀고요. 귀여운 거. 그리고 이거는 로프트에서 산 텀블러. 빨간색인데 너무 귀여워서 요즘에 티를 많이 싸서 회사에 들고 가서 너무 귀엽죠. 그리고 이거는 오니기리 도시락. <laughs> 요즘에 오니기리를 한 번씩 싸가지고 먹는데 싸가지고 어디 가져가도 좋고 회사 갈 때 싸가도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2개 샀어요. 로프트는 너무 살 게 많아서. 그 다음에는 이런 거. 이거는 제가 저번에 tokyo 갔을 때 사와가지고 너무 잘 쓰고 있는 파우더인데 입자가 되게 얇고 색깔이 거의 안 나는 마무리용 파우더 같은 건데 이게 너무 좋아가지고 이번에 친구들한테도 사라고 해가지고 다 같이 산 거. 이렇게 약간 바르면은 좀 너무 두껍지 않고 얇게 발리면서 좀 뽀송뽀송해지는 느낌? 통도 너무 귀엽고 2개 샀어요. 그리고 이건 저도 처음 사보는 건데 되게 얇은 마스카라라서 한번 써보려고 하나 샀고요. 그리고 이거는 제가 진짜 좋아하는 거. 일본 가면은 꼭 사오는 마스카라. 진짜 좋아요.
버건디하고 우리나라는 약간 갈색이나 아니면 검은 색깔 같은 것밖에 많이 없는데 아이라인이 버건디 색하고 좀 예쁜 갈색이 있길래 하나 두 개 사봤고요. 이거는 되게 향이 좋은 핸드크림. 로프트에서 이것도 샀어요. 그리고 이거는 로프트 딱 들어가면은 입구에 있었던 손수건인데 요즘에 감기 기운이 심할 때 목에 좀 감고 있을 수 있는 손수건이 좀 적당한 게 없는 것 같아서 하나 샀고, 이게 얼마였더라? 한 10,000원 정도. 근데 좀 면도 좋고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로프트에서 엄청 많이 샀네. 이거 립스틱이나 아니면 빗 같은 거 넣어서 다니면 좋을 것 같아서 이것도 로프트에서 샀고요. 이것도 로프트에서 귀걸인데 이렇게 해가지고 하나에 한 8,000원인가? 부가세까지 해가지고 한 8,800원 정도? 맞네. 그 정도 해가지고 이게 너무 예뻐가지고 이렇게 두 개를 샀거든요. 너무 예쁜 것 같아. 자기가 끼고 싶은 대로 조합해가지고 이렇게 끼면은 되게 예쁠 것 같아서. 이것도 로프트에서 산 건데 입욕제가 향이 너무 좋아가지고 이것도 입욕 소금 같은 건데 색깔도 너무 예쁘고 한번 써보려고 반신욕할 때. 이건 유장가? 허니. 이것도 이렇게 해서 사왔고요. 그다음에 이거는 봉지도 너무 귀엽다. 아오야마에 있는 토라야 카페라고 하는 그 팥 전문 브랜드인데요. 거기서 사온 시부야에도 있고 아오야마에도 있는 팥잼 파는 곳인데 이렇게 귀여운 거. 이건 처음 사보는데 하얀 팥잼 같은 건데 우유에 넣어서 먹어도 맛있고 요거트에 넣어서 먹어도 맛있고 아니면 빵 구워가지고 발라 먹으면 진짜 맛있고요. 여기에 먹는 방법도 이렇게 귀여운 브로셔에다가 써져 있고 강추입니다. 이것도 시부야에 있는 타비오에서 산 양말들인데 일본 가면 꼭 양말을 사오거든요. 우리나라에도 1,000원짜리 양말 이런 거는 솔직히 좀 너무 잘 늘어나고 해서 좀 한 가격대 있는 양말을 좀 좋아하는 편인데 이것도 하나에 한 켤레에 한 7,000원? 8,000원 정도인데 진짜 조금 비싸게 느껴지는지 몰라도 진짜 좋아요. 완전 쫀쫀하고 몇 번 빨아도 절대 안 줄어들고 색감도 너무 예쁘고 약간 밝은 색깔도 사고 싶긴 한데 생각보다 한국에 오면은 잘 안 신어져서 이런 거 컬러. 이 양말이 진짜 예쁜 거야. 왜 이거 하나만 샀지? 여기 포인트가 이렇게 있어서 신으면 진짜 예뻐요. 이거 남편 걸 안 사왔네? 남편 양말도 사와야 되는데. <laughs> 프랑프랑을 잘 안 가는데 친구가 가고 싶어 해가지고 갔는데 생각보다 또 오랜만에 가니까 되게 재밌더라고요. 약간 그래서 구경하다가 이거를 하나 사왔어요. 이게 보석함인데 여행 다닐 때도 좀 이렇게 넣어서 다니면은 좋을 것 같고 그냥 집에서 이렇게 넣어놔도 좀 예쁠 것 같고 가죽도 사피아노 가죽도 이것도 좀 예뻐서 컬러도 예쁘고 하나 사왔습니다. 또 너무 귀엽죠 이거. <laughs> 이거 시부야에 그 히카리에 빌딩에 있는 클라스카 2라는 샵에서 사온 건데 제가 tokyo 가면은 꼭 가는 샵이거든요. 거기에서 이렇게 예쁜 파우치를 사왔는데 제가 너무 귀엽다고 이거를 친구들한테 다 사라고 했는데 안 사더니 나중에 비행기에서 후회했다는 <laughs> 너무 귀여운 거. 이 안에 생각보다 많이 들어가서 빗이랑 아까 한번 말씀드렸던 파우더랑 그다음에 립스틱 같은 거랑 이런 거 넣어서 다니기 딱 좋고요. 아, 이 안에 이것도 있다. 이거 아오야마 3라는 코스메틱 샵에서 산 건데 제가 유튜브 보다가 이게 되게 좋다고 해가지고 우리나라 면세점에도 있는데 이게 진짜 발색감이 좋거든요. 이거 하나 크림 섀도우 두 가지인데 하이라이트로 써도 되고 그냥 섀도우로 써도 되고 너무 예쁘고 통도 예쁘고. 그리고 이거는 아오야마에서만 살 수 있는, 아오야마점 3에서만 살 수 있는 리미티드 제품 립글로스. 컬러도 진짜 이뻐요. 은은하고 발림성도 진짜 좋은 것 같아요. 혹시 tokyo 가시면은 한번 가보시길. 그리고 이거는 3가 매니큐어가 진짜 유명하거든요. 아우, 오씨. 발색감이 진짜 좋아서 제가 이렇게 네일을 하고 있어가지고 친구 손에다 발라봤는데 너무 예뻐가지고 이거 하나 사왔고요. 왜 다 안 사왔는지 지금 후회 중이라는. 6가지인가? 신상이 있었는데 다 사올걸. 가격도 그렇게 안 비싼데. 요요기에 있는 진짜 좋아하는 카페인데 리틀냅 커피 스탠드라는 데서 원두 사왔어요. 남편 오면 핸드드립 해주려고.
그리고 이것도 로프트에서 산 건데 요즘에 일본에 벚꽃 에디션이 벌써 시작을 해가지고 진짜 많거든요. 막 핑크 색깔이나 아니면 벚꽃 같은 거 그런 게 많은데 세라믹 칼이 너무 <laughs> 귀여워가지고 Made in Japan이기도 하고 일본의 칼이 워낙 유명하니까 이거 한번 써보려고 한번 사봤어요. 너무 색깔이 귀여워가지고. 그리고 이것도 벚꽃 에디션 제품인데 이게 신주쿠에 있는 스타벅스에 가니까 완전 벚꽃 에디션이 완전 지금 하고 있는데 이게 그 지점에서만 살 수 있는 텀블러라고 그 직원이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너무 이뻐가지고 핑크색을 어떻게 이렇게 잘 뽑았는지 이걸 하나 샀고, 이거는 지유에서 사온 그냥 잘 때 입는 바지. 이게 통이 되게 넓어가지고 진짜 편하고 약간 재활용하러 나갈 때나 음식 쓰레기 같은 거 버리러 잠깐 나갈 때 입으면은 잠옷을 진짜 많이 사오는데 저도 잠옷을 많이 샀거든요. 근데 막상 입어보면 입을 땐 좋은데 한 두어 번 빨면은 결국은 좀 못 입게 되는? 그래가지고 잠옷은 요번엔 안 사오고 잠옷은 무인양품이 좋은 것 같아요. 이거는 하라주쿠에서 조금 올라가면 있는 카페 겸 문구점 같은 곳인데 드립백이 팔아가지고 커피를 먹어봤는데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드립백을 몇 개를 사서 왔고요. 그리고 이것도 드립백인데 아오야마에 있는 그 카페인데 이름이 기억이 안 나네. WC 이게 약자인데 이거가 도너츠를 직접 거기서 바로 주문을 하면 바로 튀겨주는 그 카페인데 커피가 맛있어가지고 이것도 몇 개 사서 왔고요. 근데 일본에서 드립백을 사면 절대로 실패를 안 하는 것 같아요. 무조건 맛있어. 이거 진짜 귀여운 건데 이게 우리가 요요기 하치만에서 숙소를 묵어가지고 거기에 바로 한 4, 5분 거리에 있는 작은 도자기 샵인데 키요라고 하는 곳인데요. 거기서 딱 들어가자마자 바로 반해서 사왔던 지갑? 이게 너무 색감도 이쁘고 재질도 좋고요. 가죽이 진짜 좋은 거라 여기 이렇게 된 약간 일본 스타일의 지갑인데 이게 보여줘야겠다. 돈을 어떻게 넣냐면 이게 이렇게 지폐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다가 <laughs> 이렇게 해서 넣고요. 지폐를. 그리고 카드는 또 이렇게 해서 넣고, 그 다음에 돈은 이런 식으로 동전 이렇게 분류해가지고 이렇게 넣어서 다니는 약간 일본식 지갑인데 <laughs> 너무 귀엽고 이게 컴팩트하고 약간 너무 많이 안 가지고 다녀도 될 때는 이런 거 하나 딱 해가지고 가지고 다녀도 좋을 것 같아가지고. 근데 이거는 일본 여행 갈 때 좀 많이 쓸 것 같다. 이게 좀 비싸가지고 망설이다가 나가기 직전에 구입한 건데요. 이거를 한 벌밖에 못 썼어요. 이게 아마 한 이렇게 해가지고 한 3만원 조금 넘었던 것 같은데 수저랑 젓가락을 이게 3만원 주고 사기가 조금 그래가지고 남편 건 못 사고 내 것만 <laughs> 그냥 어차피 남편 출장 많이 가고 혼자서 밥 먹을 때 쓰려고. 이게 너무 이게 느낌이 카메라에 나오나 모르겠네. 이게 약간 너무 예뻐서 불을 켜볼까? 이렇게 하면 나오나? 너무 예뻐가지고 이거를 샀거든요. 진짜 예쁘다. 어떻게 이렇게 나무 제품을 이쁘게 뽑아내는지. 이거는 아까 드립백 샀다고 이야기했던 그 곳에서 샀는데 노리타케 새로운 수첩이 나와가지고 이거는 제가 되게 좋아하는 브랜드인데 에코백도 있고요. 달력 같은 것도 맨날 tokyo 가면 사오는데 우리나라에서도 뉴발란스인가? 거기서 콜라보 해가지고 막 품절되고 이랬던 건데 작가가 너무 그림을 깔끔하게 유니크하게 그리는 것 같아서 되게 단순하면서도 예쁘게 그냥 이렇게 해가지고 두 개 이거 사왔고요. 그리고 이거는 너무 웃겨가지고 샤프인데 빨간 색깔 샤프심이 들어있어요. <laughs> 빨간 색깔 보이나? 이렇게 하면 보이려나? <laughs> 너무 이뻐. 써보니까 진짜 색연필처럼 빨간 색깔이 이렇게 써져서 신기해가지고 샤프심이랑 이렇게 하나 사왔고요. 그리고 이거는 젤리. 벌써 몇 개를 먹었네. 이거 일본 가면 꼭 사오는 거. 너무 맛있는 거. 외국계 슈퍼를 갔는데 이게 카렌인 것 같은데 너무 귀여워가지고 이거 혹시 애기용이 아닌지 <laughs> 일단은 한번 만들어 먹어봐야 될 것 같아요. 일본어를 읽을 줄 몰라가지고. 그리고 이거는 드립백인데 이게 누가 맛있다고 해가지고 이거를 하나 사봤고요. 그리고 이것도 가격도 그렇게 안 비싸고 유자 생강차? 좀 목이 칼칼하고 이럴 때 마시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 하나 사와봤고요. 그리고 이것도 라면, 컵라면 하나 사봤고 세븐일레븐에서 샀는데 맛있으면 다음에 또 사오려고 하나 사봤어요.
다 끝나가네? 이것도 로프트에서 산 거울인데 이게 너무 귀여워. 이렇게 길게 된 건데요. 이걸 이렇게 열면 거울이 나오는? 이게 한쪽은 조금 크게 나오고 한쪽은 좀 정상적으로 나오는 거울인데 이게 컴팩트해서 되게 그냥 주머니에 딱 넣어도 좋고 아니면 파우치 그냥 이렇게 딱 넣어서 다녀도 되게 좋아가지고 간단하게 이거 샀어요. 이게 얼마더라? 이것도 한 8,000원 정도. 좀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다 끝나간다. 이거는 나리타 공항에서 이거는 예전에 일본 여행 갈 때 친구한테 추천받아가지고 산 건데 이게 삿포로 감자로 만든 그 감자 과자인데 진짜 맛있어요. 이거 조금 짠데 맥주 안주로 진짜 좋고 그냥 하나 먹게 되면은 계속 꺼내게 되는? 근데 요즘 살이 너무 많이 쪄가지고 그냥 아껴 먹으려고 한 통만 사왔고, 그냥 똑같은 그 브랜드인데 이게 감자습인데 저번에 사왔는데 맛있어가지고 하나 사왔고요. 옛날에는 드럭스토어 가면 진짜 뭐 많이 사왔는데 써보니까 생각보다 이게 잘 안 쓰게 돼서 진짜 사는 것만 딱 사거든요. 파스 많이 사오는데 샤론 파스를 많이 사는데 있어가지고 그건 안 사왔고요. 이게 진짜 좋아요. 이게 비행기 많이 타거나 하시는 분들은 그 알약 먹기가 좀 부담스럽고 하면 그냥 이게 그 온가족용 멀미약인데 이 안에 3번 먹는 용이 들어있거든요. 근데 이거 진짜 좋아. 이거 물 없이 먹는 거예요. 약간 포도맛, 약간 베리 맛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 맛이 나는데 이거 딱 먹고 비행기 타면 멀미 없어요. 멀미 하시는 분들 아니면 애기들인데 알약 멀미약 먹기 좀 그런 사람들 이거 진짜 좋아요. 저는 이거 가면은 무조건 3개 이상 사옵니다. 일본 가면. 그리고 이거는 인공 눈물인데 저번에 사보니까 이게 좀 좋아서 우리나라 거는 이게 커가지고 좀 한번 쓰고 버리기가 좀 그런데 원래는 한번 뚜껑을 열면은 시간이 지나면 버려야 되거든요. 근데 아까워가지고 막 몇 번 넣고 그러는데 이거는 한 번 그냥 딱 한 두 번 정도 딱 뿌리면은 없어질 양이라 이게 좀 좋아요. 이거는 안경 쓰시는 분들 안경 닦는 건데 약간 알코올 솜 같은 건데 이걸로 닦고 나면 진짜 깨끗해지거든요. 휴대폰 같은 거 닦아도 되고 안경 닦아도 되고 강추입니다. 이거랑 이거랑 두 개. 이것도 진짜 강추. 진짜 많이 들어있거든요. 안에.
이게 여자 생리통이나 아니면은 진통제, 종합 진통제 같은 건데 진짜 빨리 효과 오고요. 먹으면 생리통 심한 여자분들이나 아니면은 두통 심하고 이럴 때 양이 이렇게 많이 들어있어요. 근데 그냥 생리통 하거나 아니면은 몸이 안 좋거나 할 때 이렇게 딱 뜯어가지고 딱 작아서 들고 다니기도 좋고 효과도 좋고. 이건 맨날 사오는 거. 일본 가면. 이브퀵. 이건 유명한 거라. 이게 케이유카라고 되게 저렴하면서 좀 좋은 주방용품 파는 곳인데 저도 요번에 여기 처음 소문 듣고 가봤는데 되게 재밌는 게 많더라고요. 원래 아오야마에 있는 매장이 진짜 크다고 들었는데 거기는 못 가고 시부야 마크시티 안에 이 매장이 있어가지고 몇 개 사봤거든요. 이게 된장국 같은 거 담아 먹는 그릇인데 너무 예뻐가지고 하나, 두 개 이렇게 해가지고 된장국 같은 거 먹을 때 쓰면 예뻐서 샀고요. 가격도 좀 되게 쌌던 것 같아요. 8,000원이네. 이게 재질이 되게 좋고 한데 가볍고 가격도 싸고 예쁘고. 그리고 이거는 제가 텀블러를 회사에 잘 가지고 다니니까 텀블러 씻고 하려고 샀는데 이게 질감이 약간 라텍스처럼 되게 좋아서 하나 사봤고, 이거는 집게. 집게도 되게 너무 예뻐서 이거는 언제라도 쓰면은 좋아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이게 어떻게 하더라? 이렇게 당기면은 이게 이렇게 딱 멈춰 있고요. 이렇게 딱 누르면 이렇게 돼서 이렇게 쓰는 거 사왔고, 이것도 가격이 되게, 이거는 한 3,000 얼마 정도 하는 거고 요거는 한 4,000원? 가격이 그렇게 안 비싸고 좋아서. 그리고 이거는 케유카의 미니 수세미 너무 귀여워가지고 여기에 이렇게 딱 수세미 올리는 이 플라스틱 이게 있어가지고 이걸 이렇게 탁 해서 여기다가 이렇게 딱 꼽아서 쓰려고. 사실 수세미 커도 별로 뭐 좋은 걸 잘 모르겠고 딱 요 정도 사이즈가 좋은 것 같아가지고요. 이게 하나에 뭐 한 200엔이었나? 한 2,000원 정도니까 진짜 싸고 좋아서 이렇게 해서 쓰려고 샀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너무 예쁜 빵 발라 먹는 거 이거 샀고, 그리고 이것도 약간 뭐 밥 같은 거 넣어가지고 얼리기에도 좋을 것 같고 뭐 반찬용으로 써도 되고 좀 색깔도 예쁘고 해가지고 이거 샀는데 3개 들어있는데 450엔, 4,500원? 좋은 것 같아요. 다음에 tokyo 가면 그 케이유카 아오야마 매장이 크다고 해서 거기도 꼭 들려볼 예정입니다. 그 레이버 앤 웨이트 도쿄라고 해가지고 라이프스타일 숍인데 뭐 잡화나 뭐 그릇이나 아니면은 뭐 청소용품, 문구류, 뭐 옷이랑 뭐 이런 거 저런 거 다 파는 그런 숍인데요. 이게 너무 귀여워가지고 너무 예뻐갖고 남편이 들어도 이쁠 것 같고 제가 들어도 이쁠 것 같고 이게 주머니도 진짜 많고 컬러감도 너무 예쁘고 이렇게 주머니가 다 있고요. 뒤에는 이렇게 컨버스로 이렇게 되고 이런 디테일 같은 게 너무 예쁘고 안에도 약간 그 크로스 할 수는 없는데 이런 식으로 안에 되게 뭐 많이 들어가고 안에도 이렇게 주머니가 다 있거든요. 이렇게 다 있고 너무 예뻐서 그 tokyo 갔을 때 둘째 날에는 이걸 들고 다녔는데 물건도 되게 많이 들어가고 이게 좀 모양이 딱 잡혀 있어서 너무 이쁘고 좋더라고요. 이제 다 보여드린 것 같다. 아, 힘들다 이거. tokyo 여행 가시면 혹시 저랑 코스가 비슷하신 분들이나 아니면 이걸 보고 사야겠다 하시는 분들은 제 거 참고해가지고 한번 쇼핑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안녕.